자, 아리아리, 아리아리. 이리 와라. 많이 먹어. 야, 하나는 안 왔냐? 이리 와. 너도 와서 같이 먹어. 같이 먹어. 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 이거 물이, 물은 여기 있다잉. 아리아리. 너희들 기다려. 좀 이따 밥 줄게. 맛있는 거 하고 줄 테니까 기다려. 아리아리 먼저 먹자. 너희들도 밥, 너희들도 밥 줬구나. 너희들도 밥을 줄까? 야, 야, 여기 먹어 가서. 자, 너희들도 이왕이면은 오늘 설날이니까 같이 이리 와서 먹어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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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 먹을 거 아니야. 이리 와, 이리 와.
자, 자. 호빵 먹어, 호빵. 호빵. 자, 호빵 먹고, 너 먹어. 먹고, 써니도 먹고, 써니도 먹고, 요거 먹고, 다 먹어, 너 먹어. 써니 먹고, 응. 너도 먹고, 너도 먹고. 요거 먹어. 아무 데나 먹어. 너도 요거, 요거도 먹고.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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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렇게. 야, 먹어. 너도 요거 먹고. 요거 너 먹어. 일빵, 오빠. 그거 줄게. 너희들 뭐야? 간식 있잖냐? 간식도 좀 줄게. 오늘 설날이니까. 에, 이놈들아. 야, 야. 오, 우리 찐빵이. 찐빵이도, 일로 와, 찐빵이도. 어, 찐빵이가 왔어? 자, 자. 자, 자. 아, 간식. 야, 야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따로따로 줘야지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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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. 찐빵이. 찐빵이 너를 잊어먹었다, 야. 찐빵이 줄게. 이리 와라.
일로 와. 찐빵이, 찐빵이, 찐빵이. 찐빵이 할머니도 먹어야지, 할머니도. 할머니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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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빵이 건들지 마라. 야, 먹어. 써니야, 써니 니 거 다 먹었어? 밥 다 먹었어? 조금 더 줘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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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왜? 너 먹어. 일로 와. 자, 써니, 써니 너도 먹어. 조금 더 먹어. 야, 일로 와. 너는 덩치가 크니까 많이 먹어야지. 자, 너 먹어. 자, 호빵 이리 와. 호빵, 호빵, 호빵. 니 거 먹어야지. 이건 써니까 일로 와. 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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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. 자, 호빵. 자, 써니. 야, 야, 얘들 간식을 주니까 환장하네. 야, 천천히 먹으라니까. 너 먹어. 그리고 물도 먹고, 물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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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호빵 때문에 내가. 야, 이 새끼야. 이거 뭐 새끼가 안 되겠네. 야, 저 호빵, 호빵 쟤 때문에 큰일 났어요, 내가. 먹는 건 있는 데서는 저렇게 싸우고 난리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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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먹어라. 야, 누구야? 호빵 어디 갔어? 야, 남 것을 뺏어 먹냐, 이걸? 써니 것을 뺏어 먹으면 되겠어? 야, 이 새끼야, 이놈 새끼. 써니. 아따, 내가. 야, 써니, 이렇게, 요리, 요리 올라와. 써니, 일로 와. 요리 올라와. 여기. 올라와, 여기 올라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나가, 나가, 나가. 써니, 너 먹어. 호빵 어디 갔어? 야, 호빵이 너 이래는 문제가 있네. 호빵이만 따로 줘야 되겠네. 암만 해도.
호빵 이리 와. 호빵, 호빵. 참 얘가 말을 안 들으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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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는 이미 자, 안에 가서 혼자 있어. 너 반성 좀 해봐라, 반성. 호빵 반성해. 이리 와봐, 호빵. 너 말이야, 어? 왜 자꾸 찐빵이를 물고 써니를 괴롭히냐고. 응? 너는 저 오늘 하루 종일 여기 저 감옥살이 해야 돼. 알았어? 늦게 해야 돼. 호빵이처럼 말을 잘 들으면 얼마나 저, 저, 내가 할 일이 없어요. 근데 내가 저 호빵이 연놈 때문에요. 얘를 암만 해도 혼자 따로 밥을 줘야 되겠어. 제발 저, 야, 써니야, 니, 써니야, 일로와. 일로와, 써니. 아이고, 오늘 하루도 이게 여기 땅을 또 누가 다 파버렸네, 이게.